이제 막 결혼을 한 삼십 대 신혼부부 동석 씨와 원영 씨는 주말마다 신경전과 싸움으로 힘든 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이유인즉 주말마다 양가 부모님을 찾아뵙는 일이 싸움의 원인이 되고 있는데요. 토요일 아침, 동석 씨는 이제 막 일어난 아내 원영 씨에게 말합니다.
일찍 아버지한테 다녀오자. 여보 힘드니까 아버지랑 점심은 외식하면 어때?
지난주에도 아버님께 다녀왔는데 난 이번 주는 좀 쉬고 싶어. 우리 엄마 아빠도 주말에 왔으면 하는데 우리 집에 간 지는 한 달이나 됐잖아. 아버님한테는 매주 꼭 가야 해.
아내 원영 씨의 말에 동석 씨는 화를 냈습니다.
장모님, 장인어른은 항상 같이 계시지만 우리 아버지는 혼자 계시잖아. 매주 우리 오기만을 기다리시는데 오늘도 아침부터 아버지 전화 오는 거 봐. 안 가면 백 퍼센트 삐지실 거야.
왜 화를 내? 우리 엄마도 통화하면 이번 주말에 시간 되냐고 항상 물어봐. 우리 집엔 한 달에 한 번 가면서 아버님은 매주 찾아뵈야 하고 도대체 우리는 평일엔 회사 가고 주말엔 언제 쉬고 집안 빨래며 청소는 언제 해야 하는 거야.
이렇게 동석 씨와 원영 씨는 결혼 후 행복하고 여유 있는 삶을 원했지만 양가 부모님을 찾아뵙고 자식으로서의 도리를 하느라 정작 부부간의 생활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양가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이런 일로 이렇게 갈등이 일어나는지는 까맣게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버지, 이번 주말에는 일이 있어서 못 찾아뵐 것 같아요.
사돈네 가나 보구나. 딸이랑 가깝게 사시면서 사돈댁은 뭘 그렇게 자주 간다니. 알겠다. 다녀오거라.
아버지, 다음 주에는 꼭 가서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아버지와 통화를 마친 아들 동석 씨는 마음이 무겁습니다. 오늘 잘될 라디오에서는 사돈끼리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다섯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채널 운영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사돈끼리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첫 번째, 사돈과 비교하며 자식에게 도리를 요구하지 마세요. 위에 동석 씨와 원영 씨의 사연을 보면 양가 부모님이 자녀 부부에게 자식으로서의 도리를 너무 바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녀 부부는 양가 부모님의 기대와 요구 사이에서 갈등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자녀가 결혼한 후에는 각자 자신만의 가정을 꾸리고 원가족에 집중할 수 있도록 양가 부모님도 자녀들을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고 오히려 서로 부모에게 잘하기를 바라고 비교하고 서운한 마음을 내색하는 것은 자녀 부부에게 심리적 부담을 주며 부부간 싸움의 원인이 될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자녀가 결혼한 이후에는 그저 자녀들이 알아서 잘 살도록 마음으로 응원하고 부모는 자신의 삶에 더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더불어 사돈끼리 서로의 집안에 더 잘하고 자주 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비교하고 서운해하는 것은 자녀의 결혼 생활을 더욱 불행하게 할 수 있는데요. 자녀가 와주면 고맙고 전화 한 통 해주면 마음 써주는구나. 나는 행복한 사람이구나 생각하세요. 자녀에게 무엇을 바라지 말고 그저 부모는 자녀 부부가 행복한 것이 부모도 행복한 것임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육십삼 세 순미 씨는 어제 딸 주희 씨와 통화 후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순미 씨는 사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사돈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내요. 어쩐 일이세요?
전화를 받은 시어머니 복자 씨는 오랜만에 걸려온 사돈의 전화에 깜짝 놀랐는데요.
제가 어제 주희 전화를 받고 속이 상해서요. 요새 김서방이 주말마다 골프를 치러 나간다네요. 주희 혼자 이제 백 일 된 민준이 돌보느라 씻을 여유도 없다네요. 그런데 김서방은 매주마다 그렇게 골프 치고 밤중에나 들어온다고 하니 김서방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닌가요?
복자 씨는 다짜고짜 전화를 해서 언성을 높이는 사돈의 말에 화가 났습니다.
사돈, 그걸 왜 저한테 말씀하세요? 민호도 다 사정이 있으니까 주말까지 골프 약속이 있겠지요. 사업하는 게 어디 쉽겠어요?
그렇게 한마디 하고서는 길게 통화 못한다고 말하며 복자 씨는 사돈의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러고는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너는 뭐 하고 다니길래? 내가 사돈한테 네 욕까지 들어야 되니?
엄마, 그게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
결국 주희 씨와 민호 씨는 사돈 간의 전화 한 통으로 부부싸움을 하게 되었는데요. 출산 후 육아에 지친 주희 씨가 엄마에게 하소연을 했다가 속이 상한 순미 씨가 사돈에게 자녀 부부 문제를 이야기하게 된 것인데요. 그 결과 사돈끼리 감정의 골이 깊어지고 자녀의 부부싸움으로까지 번지게 되었습니다. 사돈끼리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두 번째, 자녀 부부의 갈등을 사돈에게 말하지 마세요. 위에 주희 씨, 민호 씨 부부의 사연처럼 자녀 부부의 문제는 자녀들이 스스로 해결하게끔 두어야 합니다. 딸 주희 씨는 속상해서 엄마에게 하소연할 수는 있겠지만 이런 상황에 순미 씨는 그저 딸의 말을 들어주고 위로해주는 정도만 해야 합니다.
자녀 부부 간의 문제는 부부가 스스로 해결할 수 있게 두어야지 속상하다고 해서 사돈에게까지 전화를 해서 사위의 행동에 대해 잘못을 지적하며 개입하게 되면 문제가 해결되기는커녕 더 복잡해지게 되는데요. 자녀가 결혼을 하고 사돈 관계를 맺게 되면 새로운 가족 관계가 생기게 되지요. 서로 다른 가정의 문화를 가진 두 집안이 만나게 되니 너무 가깝지도 멀지도 않은 관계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자녀 부부의 갈등에 개입하지 않고 그에 대한 말을 사돈에게 전하지 않는 것인데요. 자녀들의 문제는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믿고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이럴 경우에 딸의 말에 그저 공감해주고 응원해주는 것만으로도 딸 주희 씨는 힘이 될 것입니다. 만약 정말 조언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사돈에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사위에게 부드러운 조언을 하는 것이 훨씬 좋은 방법입니다.
김서방, 회사 일이 많이 바쁘지? 자네도 힘들겠지만 주희도 요즘 민준이 보느라 밤잠을 많이 설쳐서 피곤한 것 같더라고. 내가 멀리 있어 자주 못 가보니 김서방이 주희 좀 많이 도와주게.
부부 문제는 부부 사이에 스스로 풀어야 합니다. 자녀가 결혼한 후에는 독립된 하나의 가정을 이룬 것이므로 간섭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부모가 개입한다고 해서 그 문제가 원만히 해결되는 것은 아닌데요. 또한 사돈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한 가족이 되었지만 두 가정의 문화는 많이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내 생각이 옳다고 해서 상대방도 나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항상 기본적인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 내 자식이 소중한 만큼 사돈의 자식도 소중함을 잊지 마세요. 사소한 부분이라도 사돈에게 자녀 부부 사이의 갈등이나 단점 등을 말하는 것은 내 자녀의 행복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서로 맞춰가며 살아가는 연습을 해야 하는 자녀 부부에게 갈등을 부추겨서 자녀가 불행해지도록 만드는 것밖에는 안 되는데요. 자녀의 속상함이 있다면 공감하고 지혜로운 조언을 해주되 사돈에게는 사위, 며느리의 험담이나 단점을 이야기하는 실수를 절대 하지 마세요. 사돈끼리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세 번째, 사돈과 친구처럼 지낼 생각은 하지 마세요. 육십칠 세 한현수 씨네는 아들 며느리가 집 근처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수 씨네만 한 동네에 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사돈댁도 한 동네에 살고 있는데요. 맞벌이를 하는 아들 내외는 양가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 아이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사돈 어른은 현수 씨와 동갑으로 성격 좋은 현수 씨는 사돈 어른과 가까이 사니 친구로 지내며 자주 만나 밥도 먹고 술도 한잔 하자고 말합니다. 반대로 과묵한 성격의 사돈 어른 만호 씨는 사돈끼리 친구가 되긴 어렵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에 부담스러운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툭하면 사돈인 현수 씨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아이고 사돈, 오늘 뭐 하십니까? 저녁에 시내 호프집에서 맥주 한 잔 어떠세요? 이번 주말에 등산 어떠세요? 산 타고 막걸리 한 잔하게 나오세요.
만호 씨는 사돈이기에 거절이 어려웠습니다. 딸 또한 처음에는 친구처럼 지내시면 좋지 않겠냐고 하더니 그러다 결정적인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부부 동반으로 함께 여행을 떠났다가 크고 작은 갈등을 겪으면서 사돈 간의 싸움이 나고 만 것이었는데요.
사돈 사이에 역시 여행은 가는 게 아니었나 봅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썩 내키지는 않았어요. 자식들이 서로 좋아서 한 결혼인데 사돈지간에도 특별히 위아래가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들 가진 유세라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대접받으려는 태도가 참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동안 바쁜 사람 불러놓고도 밥값 한 번을 안 내고 이번엔 아내까지 같이 간 여행인데 반말 존댓말 섞어가면서 은근히 하대를 하더라고요. 심지어 우리 딸까지 은근히 흉을 보는데 딸 생각해서 참으려다가 여행 중단하고 아내랑 먼저 집으로 올라왔어요. 이래서 사돈이랑은 친구하지 말라는 얘기가 있나 봅니다.
남으로 살다가 자식들의 혼인으로 가족으로 엮이게 되는 것이 사돈관계이지만 사돈관계는 어떠한 관계보다 적당한 거리와 예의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사돈끼리 연배도 비슷하고 관심사도 비슷해서 친구처럼 자주 만나며 격의 없이 잘 지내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이런 분들은 자식과의 관계를 떠나서 모든 걸 내려놓고 인간 대 인간으로 편하게 만나는 분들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상대방을 맞추게 되거나 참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돈 관계는 너무 가까워도 힘들고 너무 소원해도 서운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참 어려운 관계이기도 합니다. 지혜로운 사돈의 경우에는 꼭 만나야 하는 행사 등이 있을 경우에만 예의를 차려서 만나고 직접 사돈에게 연락하기보다는 자녀들을 통해서 안부나 감사 인사 등을 전합니다. 가족처럼 혈연관계가 아니라 두 집안이 연결된 인척관계이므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자녀 부부가 행복하게 사는 비결이 될 수 있습니다.
사돈끼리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네 번째, 사위, 며느리에게 사돈을 흉보지 마세요. 명절이면 문숙 씨는 사돈댁에 선물 세트를 보내는데요. 과일을 좋아하는 사부인을 위해 사과배 세트를 가장 좋은 것으로 골라 딸 편에 들려보냅니다. 딸 주은 씨는 설이며 추석, 시부모님 생신 때마다 선물을 정성으로 준비해 보내는 엄마 문숙 씨가 못마땅했는데요. 주은 씨는 올해도 엄마가 보내온 과일 세트를 들고 시댁에 방문했습니다.
엄마가 어머니 가져다 드리라고 보내셨어요.
그래, 뭘 매번 이런 걸 보내신다니? 니네 엄마는 손이 너무 크다니까.
주은 씨는 시어머니의 말을 들으며 칭찬인지 험담인지 기분이 썩 좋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의 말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난번 때도 나 코로나 걸려서 아팠을 때 니네 엄마가 한우사골 세트 보냈잖아. 근데 내가 그렇게 아픈데 그걸 어떻게 고아 먹겠니? 네 시누이가 왔길래 줘서 보냈지. 아주 한 솥을 끓여서 온 가족이 일주일을 먹었다고 하더라.
주은 씨는 시어머니의 말을 듣고서는 엄마가 선물을 사서 보내더라도 절대 시댁에 가지고 오지 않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결혼해서 지금까지 받기만 받았지 단 한 번도 주은 씨가 친정에 갈 때 선물 한 번 보낸 적 없는 시어머니였습니다. 그런데도 시어머니한테 우리 딸 잘 봐달라고 보내는 선물 같아서 주은 씨는 더욱 기분이 안 좋았다고 하는데요. 차라리 아무것도 안 가져갔으면 아무 말도 안 들었을 텐데 선물을 주고도 사돈이 손이 크네, 사골은 시누이를 줬네 하면서 대놓고 흉을 보는 것 같은 시어머니의 말을 주은 씨는 엄마에게 전할 수도 없었습니다. 본인의 흉도 아니고 마음 쓰고도 안 좋은 말을 듣는 엄마를 생각하니 주은 씨는 시어머니가 미웠습니다. 주은 씨는 명절이나 설만 지나면 남편과 이 문제로 다투기 일쑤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다른 일도 아니고 며느리나 사위에게 대놓고 부모님의 흉을 보는 것은 사돈끼리 정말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인데요. 무심코 던진 말이 자녀 부부뿐 아니라 사돈에게도 상처가 되고 평생 소식을 주고 받아야 할 사이에 얼굴도 보고 싶지 않을 만큼 큰 벽이 생기기 가장 쉬운 경우입니다. 편하고 격의 없이 사위나 며느리를 대한다고 생각하며 사돈의 흉을 보며 농담을 던지거나 지적하는 것은 당장은 보이지 않지만 서서히 자녀 부부의 사이에 틈을 만들어 멀어지게 하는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사위나 며느리가 아랫사람이라고 해서 편하게 사돈의 흉을 보거나 단점을 들춰내는 일, 사돈 가풍을 비방하는 일은 내 자식의 행복을 지켜보지 못하고 불행하기만을 바라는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위 사연의 주은 씨 어머님처럼 사돈에게 너무 잘하려고 선물을 자주 챙길 필요도 없고 혹여라도 선물을 받게 된다면 자녀를 통해서 감사 인사를 전하도록 하거나 전화나 메시지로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사돈끼리 지켜야 할 기본 예의일 것입니다. 사돈끼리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다섯 번째, 사돈끼리 금전적 거래를 하지 마세요. 소희 씨는 회사에서 근무하던 중에 엄마에게 전화를 받았습니다.
소희야, 내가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너희 시어머니가 나한테 돈을 좀 빌려달라고 연락이 왔어. 돈이 적금으로 다 묶여있다고 몇 달만 쓰고 주겠다고 하면서 말이야. 혹시 시댁에 무슨 일 있으시다니?
예상치 못한 엄마의 말에 소희 씨는 당황스러웠습니다.
시어머니가요? 글쎄요, 저도 들은 말은 없는데. 그래서 빌려주셨어요.
그리 큰 돈도 아니고 오백만 원을 말씀하시는데 사돈 사이에 거절하기에도 그렇고 어렵게 말했을 텐데 보내드렸어.
몇 달만 쓰고 돌려준다던 시어머니는 일 년이 되어도 사돈의 돈을 갚지 않았습니다. 물론 아들 며느리에게도 사부인에게 돈을 빌렸다는 얘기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는데요. 그러던 중 소희 씨와 아들 민준 씨가 다투던 중에 시어머니가 사돈에게 돈을 빌린 사실을 말하게 되었습니다.
뭐라고? 엄마가 장모님한테 돈을 빌렸다고?
민준 씨는 그 길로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장모님한테 돈 빌렸다는 게 사실이에요? 어떻게 장모님한테 돈 빌릴 생각을 하세요?
그래, 내가 급해서 빌렸어. 사돈 사이에 그 정도도 못 해주니? 사부인이랑 내 일이니까 너는 신경 쓸 거 없다. 그 얼마나 된다고. 사부인도 그걸 쪼르르 자식들한테 말했다니.
엄마 때문에 제가 이제 장모님 얼굴을 어떻게 봐요?
그렇게 민준 씨는 처가의 체면이 서지 않아 너무 속이 상했습니다. 결국 그 돈은 민준 씨와 소희 씨가 장모님에게 갚아드리면서 일단락이 났습니다. 사돈 사이에 정말 이런 일이 있을까 싶지만 사람 사는 일에 생기지 않는 일이란 없는 것 같습니다. 자녀 부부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사돈과 금전적 거래를 하는 것만은 정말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경우 자녀 부부의 체면과 신뢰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사위인 민준 씨는 장모님을 대할 때 얼마나 마음의 부담이 되고 죄송할까요?
더구나 몇 달만 빌리기로 한 돈도 일 년을 갚지 않았으니 사돈과의 신뢰도 깨지고 그런 문제로 가족 사이의 갈등이 심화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했어야 합니다. 아무리 금전적인 어려움이 있어도 자녀 부부를 위해서라면 절대 사돈과 돈거래만은 하면 안 됩니다. 오늘 잘될 라디오에서는 사돈끼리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 다섯 가지에 대해 사연과 함께 생길 수 있는 갈등과 문제점을 짚어보았는데요. 정리해보면 첫 번째, 사돈과 비교하며 자식에게 도리를 요구하지 마세요. 두 번째, 자녀 부부의 갈등을 사돈에게 모르는 척하세요. 세 번째, 사돈과 친구처럼 지낼 생각을 하지 마세요. 네 번째, 사위, 며느리에게 사돈을 흉보지 마세요. 다섯 번째, 사돈끼리 금전적 거래를 하지 마세요. 이 다섯 가지 외에도 사돈 사이에서 지켜야 할 행동과 말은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모든 것을 아우르는 한 가지는 사돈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자녀라는 점입니다. 사돈은 자녀의 결혼으로 맺어진 가장 가까운 친척입니다. 사돈과의 연락이나 만남 등에서 부모의 마음은 우리 아들, 우리 딸 예쁘게 봐주세요, 잘해주세요 하는 마음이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할 텐데요. 자녀 부부의 행복이 부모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일 것입니다. 자녀의 행복을 위해서 부모로서의 마음가짐과 자세로는 첫째, 사돈 사이의 예의와 품위를 지키고 서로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사돈 집안의 가풍을 존중해 주세요. 서로 다른 집안이 만나니 두 집안의 가풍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서로를 배려하며 다름을 인정하는 넉넉한 마음을 가지세요. 셋째, 사돈과 직접적으로 소통하기 전에 자녀들에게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먼저 의사를 물어보세요. 결국 사돈이란 자녀 부부의 행복을 위해 협력해야 할 동반자입니다. 사돈끼리의 관계가 원만하면 자녀 부부의 결혼 생활도 편안할 것입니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서로 배려하고 예의를 지킨다면 평생의 자녀들을 함께 지지하고 응원하는 좋은 동반자로서의 관계를 지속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잘될라디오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또한 주변의 자녀의 결혼을 앞두고 있는 지인이나 사돈과의 관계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많이 공유해 주세요. 사돈과의 관계에 있어서 겪었던 어려움, 가지고 있는 고민, 지혜가 있다면 댓글을 통해 구독자분들과 소통해 주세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요. 구독자 여러분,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익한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